사랑의 사도 성 바오로께 드리는 9일 기도 제1일 사랑의 선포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과 진리의 주님, 저희가 성 바오로 사도의 열정과 사랑을 본받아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 성 바오로 사도님, 저희의 기도를 주님께 전구해 주시고 저희가 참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성 바오로 사도님, 당신은 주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셨습니다. 저희도 당신을 본받아 사랑과 희망의 말씀을 나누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성 바오로 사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 성 바오로 사도의 전구로 저희가 사랑 안에서 굳건히 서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